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매수가는 지금이 매수가 적당한 가격인 것 같은데 조금 더 눌린 한 칠천육백 원 정도, 최대 매물대가 있죠. 칠천육백 원 정도에 매수하면 좀 좋을 것 같고. 안녕하세요, 주린이소대입니다. 오늘 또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수하기 위해서 좋은 내용 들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잊지 않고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죠. 그리고 이제 영상이 이전 영상과 이어지는 부분, 연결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꼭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서 영상이 업로드 되는 대로 이렇게 엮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이해도 빠르고, 어, 이해가 빨라야지 당연히 계좌의 수익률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네, 일단 케이씨코트렐 지난주에 의해서 지난 월요일 수요일에 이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씨코트렐이 여기서 갑자기 유상증자가 나오면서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고점에 이렇게 물리신 우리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올리는 종목 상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케이씨코트렐 중요한 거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백이십사 일선이에요. 이백이십사 일선을 여기서도 깨지 않았고 지금도 깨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무슨 의미냐? 위에서 물리신 분들, 또 신규 진입자분들 계실 텐데 지금이 일단 매수 기회라는 겁니다. 지금 분할 매수를 계속해서 하시면서 모아 가셔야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평단도 낮아질 거고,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평단 가져가실 수 있겠죠. 일단은 물리, 물려서 고통받는 우리 주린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런 그 위주로 신규 진입자들은 그냥 들어만 주세요. 일단 얘기를 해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씨코트렐은 어, 일단 유상증자 때문에 지금 정말 마음이 안 좋으실 텐데, 자, 유상증자를 왜 했는지부터 알고 가셔야겠죠, 당연히. 자, 케이씨코트렐은 지금 한전기술과 함께 탄소 포집 저장 기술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어디랑 했냐? 자, 대만에 있는 타이중 석탄 화력 발전소라고 이제 세계 네 번째로 큰 석탄 화력 발전소죠. 여기에 이제 이산화탄소 포집 설비를 공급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대만 전력청, 그러니까 한국이 한국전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런 전력청으로부터 석탄화력발전소 오에서 십 호기 환경설비 보수공사를 어, 단독 수주했다고 하죠. 정말 기술력이 괜찮다는 겁니다. 그만큼. 일단은 뭐 한전기술과 함께하고 있지만 뭐 그린, 그린케미칼도 있고 뭐 클라우드 아이, 클라우드에어도 있고 어, 그런 탄소 포집을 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지만 어, 그 중에서도 케이씨코트렐이 갔다는 거, 어, 정말 우리나라 대장이라고 생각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 같은 경우에는 우리보다 못 산다고 해서 조금 후진국 같고 하지만 어, 대만이 저희보다 지디피를 앞섰죠. 대만도 정말 잘 사는 나라고 조금 막 중국 느낌도 있고 일본 느낌도 있는 그런 나라인데 어, 어쨌든 잘 사는 나라예요. 이날도. 이 나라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기업에 손을 내밀었다는 거는 우리나라의 또 기술력이 또 괜찮다는 거죠. 규모도 보세요. 규모도 굉장히 큽니다. 사천육백오십육억 원. 정말 크죠? 근데 케이씨코트렐의 시가총액이 얼마냐? 구백오십억, 구백오십억 원입니다. 구백오십억짜리, 천억짜리 회사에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돈이 어디서 나서 저렇게 사천육백억짜리 사업을 하냐 이거예요. 돈이 부-, 자금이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어, 유상증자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한다는 말이 있죠. 어, 물론 여기서 물리신 주, 주주분들한테는 정말 좋지 않은 얘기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은 장기 투자를 좀 가져가셔야 되고, 지금 빨리 모으셔서 이 자리에서 모으셔서 평단을 좀 낮춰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케이씨코트렐이 사-, 뭐 삼백오십억을 유상증자를 했는데 이거 왜 했다고 제가 뭐 말씀드렸죠. 자, 사천육백억, 사천육백억의 공사를 위해서 삼백오십억 원을 끌어온 겁니다. 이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일단, 일단 유상증자 자체가, 어, 새로운 신주가 기존의 주가에 섞이기 때문에 조금 희석이 되기 때문에 기존 주가가 이렇게 살짝 가치가 좀 떨어지는, 왜냐면 이천사백 원의 유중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 나왔을 때가 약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짜리 주식에 이천사백 원짜리 주식이 섞인다고 생각해보면은 당연히 주가의 흐름이 그리고 주가의 가치가 좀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블로 이렇게 떨어진 거고 지금도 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 건데, 하지만 좀 멀리 보셔야 됩니다. 멀리 보셨을 때 우리 사천육백억 이 수주의 돈이 잔금이 치러졌을 때 매출, 그리고 앞으로도 저탄소, 다들 저탄소 탄소 중립, 탄소 포집하고 이렇게 다들 외치고 있죠. 알이 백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단어들, 여러 가지 협약들, 여러 가지 제도들 굉장히 탄소 때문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씨코트렐은 어쩔 수 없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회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 큰 이벤트가 있죠. 내년에 큰 이벤트는 바로, 어, 바이든 대통령이 재임을 하냐 마냐 하는, 어, 우리 또 미국의 대통령 선거죠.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이제 이천십일, 이천이십일 년도에 있었나요? 그때 보면은 그린케미칼이 대장이었습니다. 그때는 그린케미칼이 저탄소 관련주, 탄소 배출권 관련주라 해가지고 그때 대장이었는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삼천오백 원에서 만 구천삼백 원까지 이렇게 많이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하지만 우리 코트렐, 코트렐 얼마 올랐죠? 너무 조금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사실은 뭐 두 배 정도 올랐는데, 어, 그래도 이제 그린케미칼 따라간다고 이렇게 올랐지만, 어, 크게 오르지도 않았고요. 중요한 거는 만 삼백 원에서 천삼백 원까지 이렇게 쭉 수직 낙하를 했다는 거. 아직은 엄청나게 저평가라는 거죠. 이미 조정을 받을 대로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의 큰 조정은 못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케이씨코트렐은 이제 거의 여덟 배가 빠졌죠. 자, 그린케미칼과 비교를 해보면은 그린, 그린케미칼은 어, 고점 대비 어느 정도 빠졌나요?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빠졌죠. 자, 이 거의 만 구천 원에서 육천팔백 원이니까 삼분의 일 정도밖에 빠지지 않은, 아직까지, 어, 버-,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케이씨코트렐은 살짝 과대낙폭인 느낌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뺄 이유는 없었던 것 같은데 뭐 유상증자도 많이 하고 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거는 다 대만 때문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자금을 계속해서 땡겨오는 거고, 그리고 특히 이번에 또 흐름이 안 좋은 이유는 유상증자를 이렇게 이십일 년도 했었는데 또 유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좀 약간 신뢰가 좀 떨어졌겠죠. 네, 일단은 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케이씨코트렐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 저탄소가 부각이 되면 될수록, 어, 케이씨코트렐의 기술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어, 계속 성장을 할 회사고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네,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도 너무 차트도 안 좋고 이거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냐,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케이씨코트렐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를 저희도 순차적으로 확인하기 때문에 먼저 보내주신 분들한테 먼저 내용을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일찍 보내시는 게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뭐 여러 명의 직원이 있고 문자를 순차적으로 답변을 하는 거지만 그래도 빨리 보내는 게 그래도 빨리 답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케이씨코트렐 설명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고, 나머지는 또 우리 다음 시간이나 문자로 문의 주시는 분들 하고 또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씨코트렐 뿐만 아니라 어, 다른 종목 상담들도 많이 들어왔는데, 일단 금양이 있죠. 금양이 코스피 이백이 편입되면서 대차잔고도 많아지고 어, 공매도도 늘었죠. 공매도가 이제 가능하게 됐기 때문에, 그동안은 공매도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렇게 거의 열다섯 배 정도 올랐죠. 이렇게 끊임없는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공매도가 가능했기 때문에 지금 시총 좀 보세요. 너무 비싸죠. 삼조예요, 삼조. 삼조 오천억이고, 제가 오천원일 때, 육천원일 때 봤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열 배 오른 가격인 육만 원입니다. 원래는 삼천억짜리 회사가 지금 거의 삼조까지 이렇게 올라버렸죠. 네, 일단은 정말 다행인 거는 여기서 이렇게 기를 모았던, 여기서 기를 모으고 나서 이렇게 두 배가 갔죠. 기를 모았던 자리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줬고, 어, 흐름이 정말 좋아져서 정말 다행이고요. 금양이 아, 아마 여기에 물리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여기서 다시 가나 하다가 물리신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많을 거고, 일단 살짝 눌렸을 때 비중을 조금 늘리셔서 평단을 좀 낮춰주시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 이 자리는 주식 칠만 원까지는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 어, 지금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도 딱 보이시죠? 매물대 소화, 윗꼬리 하면서 소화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거의 칠만 천 원, 이천 원까지는, 어, 무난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물리신 분들은 평단을 좀 낮춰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금양도 다행스럽게 흐름이 좋아져서 다행이네요. 정말 금양과 뭐 코트렐 그리고 백광산업 이렇게 세 개의 종목 상담이 가장 많이 들어왔는데, 금양은 그래도 흐름이 괜찮아 보이네요. 백광산업 보시죠. 백광산업도 수산화나트륨이죠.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이날도 고점 이십칠 퍼센트를 찍고, 어, 거의 하한가 가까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횡령이 떠서 이렇게 많이 크게 떨어졌는데, 제가 월요일이었나 수요일이었나 제가 말씀을 드렸죠. 중요한 건 여기서 누군가가 받쳐주고 있다는 거, 누군가가 계속 여기서 받쳐주고 있다는 거, 그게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 바로 금요일날 이렇게 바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근데 횡령이라는 것 자체가 정지를 먹을 수도 있고 좀 조심은 하실 필요가 있다. 중요한 거는 뭐 오스템 이천억, 뭐 계양전기 이백칠십억 전부 다 정지를 먹었다는 거고요. 백광산업도 정지를, 어, 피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정말 재수가 좋으면 정지를 면할 수 있는데 일단은, 어, 지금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등이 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횡령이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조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 뭐 조사를 받고 있었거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미리 주가를 올려놓고 여기서 좀 물량을 덜어낸 게 아닌가 이런 의심도 되네요. 뭐 물론 킹리적 가심이지만, 어, 물론, 물론 저는 그냥 혼자서 의심하는 겁니다.
저 같으면은 일단 정지의 리스크가 있는 거는, 어, 일단 반등이 나왔을 때 비중을 좀 줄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광산업까지 이렇게 짚어봤고요. 이제는 추천주로 한번 넘어가야겠죠. 자, 백광산업이나 금양 대응 안 되시는 분들, 어, 그리고 케이씨코트레 대응 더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 추천주로 넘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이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그런 물, 저희 종목 상담 종목뿐만 아니라 뭐 개별 종목, 정말 종목 상담이 많, 많이 왔기 때문에 저희가 이건 대표적으로 유튜브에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어, 개별적인 종목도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어, 지금 불장에 빨리 복구하셔야죠. 자, 만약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예요. 반토막이 났어요. 지금 계좌가. 그러면은 두 배를 먹거나, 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먹거나 이십 퍼센트씩 다섯 번을 먹으면 돼요. 뭐가 더, 이 둘 중에 뭐가 더 어려울 것 같나요? 이게 훨씬 어렵습니다. 두 배짜리 하나 먹는 게 훨씬 어려워요. 그러니까 마음을 조금, 어, 좀 릴렉스 하시고, 이십 퍼센트 다섯 번, 다섯 번 먹겠다는 생각으로, 어, 금방 복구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추천주 유튜브에 있는 것만 봐도 이십 퍼센트짜리 다섯 개는, 어, 이미 진작 나오고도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도 추천주들도 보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매수가를 대충, 어, 이쯤에서 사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물론 이십 퍼센트 올라버린 건, 올라버린 거는 그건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아직 매수가가 이제, 이제 도착을 했거나 아직 매수가가 도달하지 않은 종목들도 있으니까요. 그런 종목들 잘 고르셔서 이렇게 매수하시다 보면은 금방 복구하실 거니까 영상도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종목 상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의 추천주죠. 추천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는 마이크로 콘택솔입니다. 자, 마이크로 콘택솔 뭐 하는 회사냐? 자, 반도체 검사용 아이씨 소켓 전문 기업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지금 반도체가 정말 호황이죠. 정말, 아, 호황은 아니고 정말 주-, 주가의 흐름이 정말 좋죠. 내년에 호황이 있을 거라는 예상과 그리고 에이아이 기대감으로 또 이렇게 반도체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자, 동사는 반도체 검사용 소모품인 아이씨 소켓을 위주로 한 각종 반도체 및 통신기기 접촉 부품을 생산하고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써멀 프로젝터 가전사업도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일단 중요한 거는, 어, 이 설명이 좀 부족해서 제가 다른 뉴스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네, 이게 굉장히 관련 기사로 해가지고, 자, 여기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켓을 공급 중이다. 자, 일단 대기업에 공급하고 있는 국밥 회사입니다. 국밥. 정말 국밥을 판다는 게 아니라 국밥처럼 든든하다는 거죠. 배후가 이제 또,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매출을 따라갈 것이고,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매출이 좋아진다면 당연히 마이크로 콘택솔도 이렇게 좋아지겠죠. 일단 굉장히 싸고 뭐 지금 디디알 파이브의 주력을, 어, 하고 있다고 하네요.
하이닉스죠. 디디알 파이브. 이 디디알 파이브 램이 확실히 하이닉스 삼성, 삼성전자 거보다 그 삼성분한테는 죄송하지만, 어, 하이닉스께 훨씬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어쨌든 하이닉스 디디알 파이브가 더 많이 팔릴 것으로 그런 예상을 하고 있고, 당연히, 어, 우리 마이크로 컨텍솔도 좋은 흐름 가져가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반도체 관련 검사 장비 업체인 마이크로 컨텍솔과 마이크로 프렌드가 일본 수출 규제에 대비하기 위해서 반도체 장비 분야 육성 방침에 사업 기회가 넓어질 것이라는 기대를 받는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어, 삼성전자 등에서 개발된 반도체 직접회로 아이씨죠. 아이씨 소켓이, 소켓을 이제 불량인지 검사하는 데 사용되는, 어, 소모성 부품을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쨌든 뭐 이런 직접, 직접 회로를, 어, 검사는 해야 되니까요. 어, 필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삼성과 하이닉스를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어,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일단 주가 흐름 먼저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최근 흐름 보시면은, 어, 이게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어줬고요. 정말 강력하게 뚫어줬죠. 그리고 여기서도 자, 흐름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상승이 나왔고, 하지만 큰 하락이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한 방에 이렇게 나오진 않고 이렇게 눌렸다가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트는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고, 어, 이날도 장대양봉 하나 뽑아줬는데 이제 장대양봉을 뽑아줄 때가 됐죠. 이날은 칠 퍼센트로 장대양봉까지는 아니고요. 여기가 이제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로 장대양봉 뽑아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일단 전고점을 돌파하고 이 전고점 부근에서 이 부분에서 지금 좀 이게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좋은 지금 흐름을 또 가져가오고 있고, 한번 이렇게 오를 때는 이렇게 또 끈하게 올라주는 모습 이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기대를 하셔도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시가총액도 굉장히 싸고요. 일단은 뭐 아직도 주식수도 팔백만 정도밖에 안 되고 굉장히 좋죠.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가는 지금이 매수가 적당한 가격인 것 같은데 조금 더 눌린 한 칠천육백 원 정도, 최대 매물대가 있죠. 칠천육백 원 정도에 매수하면 좀 좋을 것 같고, 지금 바로 사셔도 무방은 하지만 조금 더 눌렸을 때, 어, 매수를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 가냐? 자, 이 언더까지만 보는 걸로 할게요. 만 원 정도, 만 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갈 것 같은데, 여기 이 부분, 이 박스 라인의 매물대를 조금 맞고 떨어질 확률이 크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매물을, 여기 또 장대양봉이 두 개가 있네요.
자, 이렇게 이 큰 박스, 이 라인, 이 라인을 좀 뚫기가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한 팔천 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셔서 이십 퍼센트만 먹고 나오는 걸로 이 계획을 한번 전략을 짜보고 이렇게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 컨텍솔, 어, 이제 와서 출발하고 있는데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이크로 컨텍솔 뿐만 아니고 뭐 다른 추천주나 어, 개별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어, 많은 분들이 상담 주고 계신데요. 또 순차적으로 저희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빨리 보내주셔야지 저희가 빨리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이거 생각해 주시고 많은 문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주린수호되었습니다.